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소라 강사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요. 아, 이제 막 발음을 떼고 중국어 공부를 시작하신 분들도 조금만 열심히 하면 충분히 풀 수 있는 신 HSK 일 급 문제 같이 한번 풀어볼 텐데요. 자, 오늘은 어떤 문제들이 준비되어 있느냐. 신 HSK 일 급에서 독해 제사 부분 문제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어떤 유형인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일단은요. 몇 개의 단어들이 이렇게 제시가 됩니다. 그러면 이 단어들을 아래에 나와 있는 이 문제들의 빈칸에 알맞은 것들을 골라서 넣어주시면 된다라는 거죠. 발음도 같이 나와 있으니까요. 한자 모른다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문제를 하나씩 보도록 할 텐데 일단은 제시어를 먼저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제시어. 자, 우리 발음 어떻게 하겠어요? 그렇죠. 찬관, 다시요. 찬관이라고 읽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찬관하게 되면은 참관하다, 견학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뒤에 자주 잘 따라오는 목적어는 어떤 장소가 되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박물관이라든지 공장을 참관한다, 견학한다라고 할 때 우리 참관이라는 동사를 쓸 수 있습니다. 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를 취할 수가 있겠죠, 당연히. 자, 계속 볼게요. 자, B번. 자, 이게 발음 어떻게 하겠어요? 그렇지. 杯 다시요. 杯 일성으로 읽어주고. 자, 이 杯는요, 명사일 때는 杯子 해서 우리 컵이라고 이제 물 따를 때 그 컵이라고 쓸 텐데 얘가 어, 어떤 음료수를, 음료수라든지 어떤 마실 것을 세는, 컵에다 담아서 세는 양사로 쓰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물 한 컵 이렇게 한다면 一杯水, 뭐 술 한, 한 잔 이렇게 하면 一杯酒, 커피 한 잔, 一杯咖啡 이런 식으로 우리 수사와 명사 사이에 양사로 우리가 쓸 수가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시고 그 다음 단어 볼게요. 자, C번. 우리 잘 아는 거죠? 어떻게 했죠? 去. 어떻게 해요? 去 하게 되면 가다 동사죠. 가다. 그렇죠? 음, 동사로 쓸 거고 보통 뒤에 이제 장소가 나오죠. 어디 어디로 가다라는 의미로 쓸 수 있습니다. 자, 계속 볼게요. 想. 자, 다시요. 想 이라고 하면 얘는 어떤 뜻이에요? 그렇죠. 얘가 문장 속에서 직접 일반 동사로 쓰일 때는 다른 동사 없이 자기 혼자 나왔을 때는 생각하다 내지는 뭐 그리워하다 뭐 이런 뜻이 있습니다만은 우리 초보일 때는 얘를 가장 처음에는 어떤 식으로 많이 접하냐면 이 想 뒤에 다른 동사가 붙어요. 그래서 뭐뭐 다른 동사 하고 싶, 싶다라고 할 때 우리가 想 어떤 어떤 동사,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어, 먹고 싶다 이런다라면 想吃, 그렇죠? 想吃.
이런 식으로. 아니면 뭐 보고 싶다, 想看, 그죠? 가고 싶다, 想去 이런 식으로 우리 쓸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다른 동사 앞에 붙어서 조동사 역할을 해주는 그러한 용법으로 우리가 想을 쓸 수가 있다. 그것도 같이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 볼까요? 음, 우리 分 하게 되면 그 발음 分이라고 해야겠죠? 얘는 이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건 뭐 이런 거예요. 음, 몇 시 몇 분 이런 시간을 얘기하고 싶을 때 예를 들어서 뭐 한 시 뭐 이십 분이다. 그럼 一点二十分, 그쵸? 이때 우리 分, 일성 分을 그때 쓰게 되는 거죠. 혹은 예를 들면은 뭐 시험을 봤을 때 점수, 스코어 같은 것들 얘기하고 싶을 때 뭐 십 점, 이십 점, 삼십 점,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이런 식으로 그때 우리가 또 이 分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대략적인 설명이 끝났죠? 우리 문장 속에서 어떠한 단어들이 들어가면 맞을지 보도록 할 거예요. 자, 삼십육 번. 자, 위에 있는 발음을 참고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해요. 자, 어떻게 읽어요? 我们一起去咖啡厅喝 뭐뭐뭐 咖啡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렇죠? 음. 자, 我们 우리 一起去 함께 가요. 어디로요? 咖啡厅 하게 되면 커피숍이죠. 우리 함께 커피숍에 가서 喝咖啡 커피 마셔요 라는 뜻이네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 喝라는 동사와 그 다음에 咖啡라는 명사 목적어 사이에 들어갈 수 있는 것 뭐가 될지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음, 어, 커피 마시고 싶다로 만약에 하고 싶다면 말이죠. 이 喝 앞에 붙어야 돼요. 想喝咖啡, 그러니까 想은 빼야 돼요. 그래서 안 되겠죠? 음. 자, 그럼 이 去도 이미 여기 나와 있죠? 参观, 参观하게 되면 우리 이 뒤에 어떤 장소가 나와서 그 장소를 견학하다, 참관하다의 의미로 써야 되니까 안 되겠다, 그쵸? 그럼 여러분 뭐가 떠오릅니까? 이 杯를 한번 넣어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 杯를 넣게 되면 어, 선생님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 자, 왜 이상하냐면 이 杯 앞에 一, 二, 三 할 때 이가 생략되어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요, 喝一杯咖啡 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커피 한 잔 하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 말하는 이 一杯의 이는 딱 한 잔만을 가리키려고 넣는 게 아니거든요. 약간 구어체로서 가벼운 느낌을 주기 위해서 들어가는 거니까 커피 한 잔 하다 이런 의미로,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를 생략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어떻다? 커피 한 잔 가볍게 하다 뭐야? 喝杯咖啡,喝杯咖啡 이런 표현도 꼭 익혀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장의 정답은 杯가 되면서 전체 문장 어떻게 읽는다? 我们一起去咖啡厅喝杯咖啡 라고 할 수 있겠어요. 아시겠죠? 음. 자, 그 다음 우리 삼십칠 번 문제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내용 봅시다. 어떻게 읽어요?
我明天去 뭐뭐뭐 博物馆. 자, 우리 博物馆 하게 되면 무슨 뜻이에요? 그렇죠. 박물관이라는 뜻이죠? 어. 자, 그러니까 아까 힌트 너무 많이 준 것 같다. 박물관을 견학하러 가다. 이런 형태로, 그쵸? 우리 去 参观 하게 되면 견학하러 가다, 가서 견학하다. 우리 연동문 형태로 어, 두 가지 해석이 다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기다 정답을 뭘 넣어준다? 그렇지. 参观을 넣어주시는 거예요. 우리 보통 시험 문제 나올 때 이 参观博物馆 진짜 많이 나와요. 그러니까 요거 꼭 알아두세요. 자, 우리 삼십칠 번 문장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자, 어떻게요? 我们去, 자, 我明天去参观博物馆 하면 되겠죠? 음. 자, 그 다음 우리 삼십팔 번 문제 볼게요. 他中午, 우리 中午 하게 되면 어, 낮, 정오 이렇게 하면 굉장히 어색한 해석이 되니까 점심때라고 하면 가장 좋겠어요. 점심때. 자, 그는 점심때, 자, 빈칸 있고요. 餐厅吃饭. 아, 아마도 식당에서 밥을 먹는다 뭐 이런 표현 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근데 식당에서 밥을 먹는다 이러려면 어디 어디에서라는 의미의 개사 在가 들어가 주면 가장 좋을 텐데 우리 제시된 단어 중에 在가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한다? 去餐厅吃饭 이렇게 하면 식당에 가서 밥을 먹는다. 밥을 먹으러 식당에 간다라는 표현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뭘 넣어준다? 그렇지. 去를 넣어주시면 알맞은 정답이 되겠다. 자, 우리 이어서 계속 문제 풀어볼게요. 자, 제시어는 그대로고요. 삼십구 번 볼게요. 자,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 같죠? 벌써 답이 보이고 있어요. 现在一点三十까지만 해도 사실은 괜찮아요. 이 뒤에 분을 나타내는 부분이 짝수일 때는요. 이 펀 부분을 생략하기도 하거든요. 답 벌써 말했다, 그쵸? 우리 삼십 분에서 여기다 뭐 넣어준다? 그렇지. 펀 넣게 되면 현재 한 시 삼십 분입니다. 라는 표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펀을 넣어주시고. 자, 그 다음 우리 마지막 문제 보도록 하겠어요. 자, 我 들어갔고요. 빈칸 있고 看中国电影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중국 영화를 본다. 나는 중국 영화를 본다. 자, 부족함이 없는데 우리 아까 이미 들어갔던 단어들을 다 지우고 남은 것 동사 앞에서 우리 조동사 역할을 하면서 뒤에 있는 동사 하고 싶다라는 표현할 수 있는 단어 뭐 있었죠? 그렇죠. 우리 想 넣어주면 나는 중국 영화 보고 싶어요 라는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이 문장 정답 想을 넣어주면서 같이 읽어보도록 해요. 자, 나 중국 영화 보고 싶다. 어떻게 읽는다? 我想看中国电影. 다시요. 我想看中国电影 하면 되겠죠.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 다 같이 한번 풀어봤어요. 자, 우리 문제 풀 때는 발음 기호를 또 참고해가면서 같이 풀었죠? 답을 넣은 후에는요, 이 발음 기호 없이도 한번 읽어볼 수 있게 꼭 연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 다음 독해, 다음 읽은 문제 풀 때 다시 만나도록 하고요. 수고 많으셨습니다.